한 달 7시간 단체 토론 공부하기, 흔들릴 때마다 잡아주는 지지대. 제가 최종 불합격을 했어서 그런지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고 많이 눈물을 흘렸던 것 같습니다. 제가 1.4배수 저환산이었기 때문에 내가 과연 붙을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을 극복해내는 게 가장 힘들었습니다. 하지만 그럴 때마다 이정영 교수님과 좋은 친구들이 많은 응원을 해주셔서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먼저 합격하신 선배님들께서 무조건 면접학원은 이정영 학원에 가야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망설이지 않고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단점을 두 가지 얘기해보라는 질문이었습니다. 처음에 제 단점을 말해야 하기 때문에 조금은 망설여졌지만 교수님께서 너의 단점은 짧게 얘기하고 극복한 경험을 살려라 라고 말씀해주셔서 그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너 나이답게 순진하고 솔직하게 얘기해라는 말씀이셨습니다. 저는 말에 꾸밈을 처음에 많이 붙였었는데 교수님이 말씀해주신 대로 제 나이답게 순진하고 솔직하게 얘기했던 점이 강점으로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. 본인의 경험을 미리 많이 생각해 놓는 게 팁이라고 생각합니다. 면접관님들의 질문에 형식적이고 추상적으로 답하기보다는 본인의 경험을 섞어서 말씀을 드린다면 좀 더 강하게 다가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작년에 최종 불합격을 하고 다시 찾아갔을 때 너 이번에는 정말 될 거야 라고 따뜻한 말을 해주셔서 그 말씀에 힘입어서 더욱더 열심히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수험생활의 마무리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 면접 준비를 하면서 내가 과연 붙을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수도 있으실 텐데 그럴 때마다 자신을 믿고 면접 조원 친구들과 함께 의지하고 지낸다면 충분히 저처럼 1.4배수 저환산자도 뒤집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에듀윌은 합격이다!
에듀윌.